자, 이번에 이어지는 무대는 이분도 요즘 엄청난 인기예요. 이분 때문에 또 오신 분들 많은 것 같습니다. 만능 끼쟁이죠. 양지원 씨 소개합니다.
네, 여러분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 잘 안 들립니다. 다 같이 양지원! 아, 양지원! 고맙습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 작년에 이어서 네, 올해도 순창 장류축제에서 양지원을 초대해 주셔서 진심으로 다시 한번 고맙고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네, 오늘 순창 장류축제에서 정말 많은 분들과 함께 할 수 있게 돼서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 오늘 이 행사를 위해서 정말 많은 분들께서 고생을 해주셨는데요. 혹시 순창 군수님 계신가요? 계세요? 네, 순창 군수님께도 뜨거운 박수 한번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네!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공연에 들어가기에 앞서서 여러분들과 호흡을 맞춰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금부터 오른손을 번쩍 들면 순창이 최고다 라고 생각이 드시는 분들만 박수와 함성을 크게 질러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자, 하나, 둘, 셋! 자, 이번에는 제가 왼손을 번쩍 들 건데 이번에는 순창 장류가 최고에서 세계에서 최고다 라고 생각이 드시는 분들만 박수와 함성을 크게 질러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자, 하나, 둘, 셋! 좋습니다. 네, 그러면 여러분들과 오늘 정말 좋은 시간 보낼 수 있게 돼서 너무 기분이 좋고요. 다음 곡 이어서 제가 고향집에 이어서 헛소리라는 신곡이 나왔습니다. 들어보시고 좋으면 박수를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여러분 잘 안 들립니다. 다 같이 앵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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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고맙습니다. 오늘 이렇게 또 앵콜을 외쳐주셨으니까 여기 계신 모든 분들과 함께 할 수 있는 메들리 준비했습니다. 여러분들 함께 즐겨주세요. 고맙습니다.